자몽 주스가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. 자몽 주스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돼요. 이렇게 주스로도 드시고요. 자몽 젤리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자몽 젤리 만들 거예요. 한 천을 여기다 이렇게 타줘요. 설탕은 깎아서 하나, 꿀을 넣어도 되는데요. 저는 꿀을 많이 먹으니까 이번에는 설탕을 넣을 거예요. 전자레인지에 3분을 돌렸습니다. 그릇에 놓고 끓이는 것보다 전자레인지에 놓으면 더 간편해요. 뚜껑을 닫아서 굳혀줍니다. 자몽 젤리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이 틀이 편리하고 좋아요. 이렇게 쏙 올라옵니다. 이렇게요. 너무 깊으면은 올라오다가 깨지고, 이거는 이렇게 얕아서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이렇게 쏙 올라옵니다. 이렇게 색깔도 예쁘고요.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. 자몽 젤리.